안녕하세요, 데릭입니다. 몇몇 이제 길 가다가 마주친 구독자분들이 항상 나중에 DM으로 말씀해 주시는 게, 와 진짜 그때 소개해드린 아이템 실제로도 입고 다니시네요. 당연하죠. 오늘은 다가오는 가을, 평소 잘 입고 다닐 만한 셔츠 스타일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스탠다드 에러입니다. 스탠다드 에러는 시대를 초월하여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을 새롭게 재해석하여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트렌디하게 착용할 수 있는 스타일을 추구하는 브랜드입니다. 특히 체크 셔츠를 다양한 색감과 패턴으로 이끌어가는데, 다양한 색감 중에서 오늘은 블루톤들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플레이드 소프트 오버핏 포켓 긴팔 체크 셔츠 딥블루 M 사이즈입니다. 오버핏 실루엣 클래식 체크 패턴과 빈티지한 컬러감, 여유롭고 자연스러운 핏감으로 다양한 연출과 스타일링 가능했습니다. 넣입을 해주고 깔끔한 무드를 이어서 벨트도 슬쩍 노출해보는 룩을 만들어봤는데, 블루톤의 셔츠가 쨍한 블루가 아니라 빈티지하게 빠진 톤이라 자연스럽게 눈길이 가더라고요. 단추들도 튀지 않게 동일한 톤으로 들어가고 단추 2개 정도 풀어도 부담스럽지 않게 연출이 가능했습니다. 여기서 저만의 꿀팁을 좀 공유를 해드리자면 바로 소매를 걷는 연출이에요. 일단 크게 한번 올려주고 또 요만큼 라인이 생기잖아요. 이 부분만 한 번 더 접어서 올려주면 딱 핏하게 올라갑니다. 셔츠랑 이 팬츠 조합 예쁘죠? 빈티지 딥 캣워싱 와이드 데님 팬츠 샌드블루 라지 사이즈입니다. 허리부터 밑단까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와이드 핏의 데님 팬츠입니다. 터치감이 부드럽고 견고한 내구성의 원단으로 편하게 착용이 가능했는데 YKK 지퍼 이런 화이트 라인이 있는 것도 매력이고, 빈티지한 컬러감과 캣워싱 포인트가 되는 데님 팬츠로 하의를 딱 무게감 있게 잡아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전체적인 색감으로 봐도 워싱, 체크, 다양한 블루톤이 모였지만 정제된 느낌도 좋았어요. 저는 라지 사이즈를 착용했을 때 끌릴 듯 말 듯한 그런 기장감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고, cat washing이라고 하면 청바지의 주름을 고양이 수염 모양으로 워싱을 잡는 걸 얘기를 하는데, 이런 기법들이 체크 셔츠랑 잘 어울린다는 걸 또 얻어갔습니다. 원포켓 빈티지 오버핏 긴팔 체크 셔츠 블루 M 사이즈입니다. 좀 더 가로 세로의 패턴이 디테일하게 연출된 원포켓 디테일의 셔츠입니다. 클래식한 카라넥, 주머니, 소매 단추 디테일 다 좋지만 핏 자체가 너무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처음과는 다르게 그냥 셔츠 툭 입어주고 기장감도 길지 않아서 요즘 많이 입는 쇼타 연출도 가능하고, 옆에서 봤을 때 뒷부분만 살짝 길어지잖아요. 주머니에 손 넣고 요런 게 되게 쿨하더라고요. 두께감은 여름 빼고는 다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별 노력을 안 했는데 딱 핏이 잡혀있는 거, 이 팬츠와의 조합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벌룬핏 워싱 와이드 데님 팬츠 빈티지 블루 M 사이즈. 허리부터 밑단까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입체적인 벌룬 핏의 데님 팬츠입니다. 미니멀한 디자인과 내추럴한 벌룬 핏 실루엣이 특징이고, 보통 벌룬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항아리 핏 같은 거를 선호하시는데, 개인적으로 그런 핏보다는 적당히 입체적인 와이드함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요 팬츠가 딱 그런 무드더라고요. 터치감 부드럽고 견고한 내구성, 캔톤 디테일, 빈티지하고 트렌디한 컬러감의 워싱, 옆쪽부터 안쪽으로 들어오는 라인감, 밑단 부분은 확실하게 너비를 조절해서 운동화에 얹어지는 느낌도 좋았습니다. 위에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이 조합도 너무 적극 추천드립니다. 레거시 빈티지 오버핏 포켓 긴팔 셔츠 블랙 M 사이즈, 살짝의 브라운 톤, 블루 톤 조합이 느껴지는 레거시 빈티지 체크 셔츠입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셔츠이기도 해요. 앞서 소개해드린 아이템들보다는 좀 더 다크하게 풀어낼 수 있는 무드인데 브라운 위빙 벨트 해주면서 톤도 맞춰가면서 코디를 해봤어요. 가장 정석적으로 끌어낼 수 있는 깔끔한 코디이지만 이 브라운 톤이 은은하게 느껴지는 체크톤을 더 살려보고 싶더라고요. 그레이 나시 착용해주면서 단추 조금 더 러프하게 풀어봤는데 이 코디 정말 예쁩니다. 이 그레이 팬츠와의 조합이 너무 예쁜데 미스티 빈티지 캣워싱 와이드 데님 팬츠 빈티지 그레이 색상, 마찬가지로 캣워싱으로 디테일 주면서 넣입을 했을 때 이 허리 라인으로 보여지는 톤이 너무 예뻐요. 긴장감도 끌리지 않는 적당함의 벨트와의 구성도 좋고 앉아있을 때도 쿨해 보이는 좋은 조합인 것 같습니다. 브라운과 그레이 조합은 사랑이다. 레트로 플레이드 오버핏 포켓 긴팔 체크 셔츠 딥블루 M 사이즈. 나는 조금 더 loose한, 좀 더 툭툭 입은 듯한 감성을 살리고 싶다면 이 아이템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좀 더 빈티지하게 연출할 수 있는 레트로 플레이드 체크 셔츠입니다. 빈티지하다는 게 색감이 자연스럽게 빠진, 확실히 그레이 팬츠와의 연결성도 좋고 이 제품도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비대칭적인 라인감이 포인트입니다. 데일리하게 백팩에 운동화 신어주고 단추 느낌도 좋고 가장 좋은 건 스탠다드에러 셔츠는 이 단추 두 개를 풀었을 때 넥라인 너무 예쁩니다. 어느 정도 아주 살짝의 두께감이 있어서 여름 제외하고는 정말 문제없을 것 같아요. 하브 빈티지 오버핏 포켓 긴팔 체크 셔츠 스카이 블루 M 사이즈. 아예 쿨한 톤 시원한 코디를 원하시는 분들은 스카이 블루 조합을 챙겨가 보셨으면 해요. 우선 팬츠도 비슷한 계열의 라이트 인디고 활용해주고 슈즈도 브라운 톤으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사실 이 룩을 단독으로 입어도 좋지만 이렇게 액세서리 같은 걸로 코디를 마무리했습니다. 하늘색과 화이트 톤의 체크 조합, 중간중간 살짝 브라운 블랙이 섞인 듯한 느낌도 좋고 셔츠 안쪽에 헨리넥 같은 넥라인 연출해주면서 정돈된 느낌 좋았습니다. 아마 곧 이 셔츠와 팬츠를 입은 모습을 길거리에서 발견하시지 않을까. 가격도 너무 좋고 더보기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